내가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은
한 광고 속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야.
광고 속 주인공?
1913년 9월 12일.
앨라배마 오크빌에서 7남 3녀 중 막내로 태어난 사람이 한 명 있어.
7남 3녀? 10남매?
그치, 10남매의 막내인 거지.
와.
그 사람의 이름은 제시 오언스.
제시 오언스야. 오언스의 할아버지까지는 노예였다고 해.
왠지 알아?
설마 흑인이라서?
맞아. 제시 오언스의 가족은 흑인이었어.
아,
그런데 오언스가 이제 노예에서는 해방이 되었으나 가난에서는 쉽게 벗어날 수가 없었던 거야.
가난 속에 살면서 아버지와 형은 제철소에서 일했고, 그 오언스는 식료품이나 이런 거를 배달을 하면서 살았어.
응, 응,
여기서 재밌는 건 배달일을 하면서 제시 오언스가 자신이 달리기에 소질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된 거야.
배달 일을 하다가?
배달일을 하다 보니까 배달을 너무 잘하는 거야.
배달이 엄청 빨랐나 보다.
그렇게 1933년 오언스는 고등학교에 들어가게 돼.
응? 응.
근데 고등학교에 들어간 이후부터 이 재능이 폭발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전국구 유망주 레벨로 완전 승격하게 돼.
시카고의 전국 고등학교 선수권 대회에서 100야드 스프린트에서
9.4초를 기록했고 멀리뛰기 7.56m.
멀리뛰기도,
7.56m? 난 7cm 뛰겠네.
그리고 오언스는 오하이오 주립대학의 스카우트가 돼.
오언스는 1935년부터 1936년까지 총 8번 NCAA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했어.
우승을 밥 먹듯이 했다 하듯이
그냥 밥 먹듯이 한 거지.
근데 이렇게 잘 나가던 오언스에게도 시련이 있었어.
무슨 시련?
바로 인종차별.
일단 백인 전용 기숙사를 사용할 수가 없었고
팀으로 같이 이동할 때도 흑인 전용 버스를 탔어야 됐고,
흑인이라는 이유로 등록금조차 주지 않았대.
지원을 안 해주는 거야, 참.
지원을 안 해주는 거야.
이런 많은 차별과 괴롭힘을 받던 제시 오언스한테도 인생의 큰 사건이 하나 발생하게 돼.
무슨 사건?
그게 바로 1936년
응.
베를린 하계올림픽이야.
베를린 하계올림픽?
이제 베를린, 독일이야. 그 당시에 독일에는 전 세계적으로 역사적으로 유명한 인물이 한 명 있었어.
히틀러?
맞아.
이 올림픽은 히틀러와 나치당이 아리안족의 위대함을 알리기 위해서 개최한 올림픽이야.
흑인들에게 안 좋게 불리하게 작용되는 여러 가지 룰들이 있었지만 많은 나라들이 그걸 알고도 묵인했어.
하지만 1936년
1936년 올림픽이 개최되는 그 시기에 오언스는 어디에 있었을까?
베를린.
맞아. 베를린에 간 거야.
그렇게 불합리한 룰 속에서 육상의 하이라이트인 100m 달리기. 오언스는 어떤 결과를 냈을까?
무려 10.3초의 기록을 히틀러 앞에서 세워내면서 당당하게 우승을 거머쥐었어.
멀리뛰기에서도 8.06m로 우승.
거기서 끝이 아니야. 오언스는 200m 달리기에서는
20.07초로 우승.
세 개?
마지막 400m 계주에서도
39.8초로 총 4관왕을.
한 올림픽에서 4관왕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운 거지.
와, 진짜 그 정도면은 요즘도 깨기 어려운 그런 기록 아니야?
그렇지.
진짜 이런 걸 보고 진짜 찢었다.
그냥 찢은 거.
그 사관
근데 이제 이런 영광 속에서도 비유는 하나 있어.
응. 왜?
원래 금메달리스트는 히틀러와 악수를 하기로 돼 있는데
여기서 히틀러는 오언스 악수를 하지 않아.
흑인이라고? 아니 그냥 그 악수 한번 이거 해주는 게
그렇게 하면 되는 걸 안 한 거지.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야.
응.
그렇게 올림픽에서 큰 기록을 세운 오언스는 다시 본국으로 돌아갔지.
어쨌든 제시 오언스는 사관왕을 이끈 나라의 영웅인 거잖아.
이런 올림픽 영웅으로 다시 본국에 돌아온 오언스를 위한 환영 리셉션이 열렸는데
응.
이제 호텔에 도착한 거지, 제시 오언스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객실로 가려는 순간 그를 사람들이 막아서
왜?
흑인이어서. 여긴 백인 전용이니까.
백인 전용이라고?
나라의 영웅이 되어서 돌아온 제시 오언스에게 엘리베이터마저 타지 못하게 하는 거지.
진짜 너무한다 이거.
그 당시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도 축전 하나 보내지 않았어.
환영 리셉션을 열어놓는다 해놓고 걸어 올라가라 하고 화물용 승강기 타게 하고 축전 하나 안 보내고.
걸어올라 그러고 축전도 안 해주고 기껏 거기 먼 데까지 가가지고 상 받아왔더니
그치, 사관왕을.
이렇게 이제 국가의 영웅조차도 인종차별은 피해갈 수 없었다.
We should ship all the niggers and sink the boats.
그리고 이 광고 속 주인공인 제시 오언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때?
차별이 없어야 할 올림픽에서마저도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게 진짜 너무 충격적이다 이거.
그치.
광고에서 사람들이 계속해서 막 속닥이면서 했던 말들 혹시 기억나?
막 욕 같은 걸 막 했던 것 같아.
그 사람들이 했던 그런 말들 있잖아.
응, 응, 응.
실제로 트위터에 있었던 말들을 그대로 대사로 옮긴 거래.
이 광고가 전하고자 하는 바는 우리는 여전히 인종차별 안에서 살고 있다는 거야. 과거와 지금 달라진 게 있을까?